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월 이십육일 사순 제일 주간 금요일 마태오복음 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의 의로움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을 능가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살인해서는 안 된다. 살인한 자는 재판에 넘겨진다고 옛사람들에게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 형제에게 성을 내는 자는 누구나 재판에 넘겨질 것이다. 그리고 자기 형제에게 바보라고 하는 자는 최고의회에 넘겨지고 멍청이라고 하는 자는 불붙는 지옥에 넘겨질 것이다. 그러므로 네가 제단에 예물을 바치려고 하다가 거기에서 형제가 너에게 원망을 품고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거기 제단 앞에 놓아두고 물러가 먼저 그 형제와 화해하여라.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예물을 바쳐라. 너를 고소한 자와 함께 법정으로 가는 도중에 얼른 타협하여라. 그러지 않으면 고소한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넘기고 재판관은 너를 형리에게 넘겨 네가 감옥에 갇힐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네가 마지막 한 입까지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오늘 복음은 새 계명이 율법을 뛰어넘는 더 높은 단계의 것임을 알려줍니다. 즉, 율법은 저질러진 행위에 대해 단죄할 수 있을 뿐이지만 새 계명은 인간의 행위가 있기까지 죄에 이르도록 한 그 뿌리까지 바라보도록 한다는 점에서 그렇습니다. 이를테면 살인해서는 안 된다는 율법은 살인이라는 행위에 집중하게 할 뿐이지만 예수님께서는 살인 충동을 일으킨 마음의 근본적인 뿌리로서 분노까지 보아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새 계명은 여전히 자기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을 품고 있다면 제단에 예물을 바친들 아무 소용이 없음을 강조합니다. 가지를 보지 말고 그 뿌리를 보라는 것입니다.
교부 오리게네스는 이러한 새 계명의 정신을 죄를 지으려는 마음을 아예 잘라버리라는 뜻으로 이해했습니다. 우리 영혼 안에 죄를 지으려는 뜻이 없으면 그런 뜻에 따라오는 행동도 일어나지 않을 터이기 때문입니다. 죄란 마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한 입까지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라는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죄의 뿌리, 영혼의 근원적인 상처에까지 깊이 들어가 화해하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새 계명은 행위로서의 죄보다 죄의 근원을 성찰할 수 있도록 합니다. 가지가 아니라 뿌리를 보게 합니다. 우리를 죄짓게 만드는 마음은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 의정부 교구 김정일 안드레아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